영가족들은 가정이나 일터에서 예배자의 자세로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시대의 아픔을 나누고자 노력하는 지금입니다. 부활 감사주일을 앞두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사회적인 돌봄과 이웃사랑의 실천에 노력하고 있는 우리 교회 섬김과 나눔 사역을 돌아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된 사랑의 복지재단은 사회와 이웃들을 위한 공공재로 쓰임받고자 사역하고 있습니다. 장애인들을 위한 재활과 자립을 위한 활동을 펼치며 사랑의 복지관, 사랑의 일터, 지역아동센터 등 재단 산하 열네 개 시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십일 년째 이어오고 있는 지역사회 섬김 사역으로 사랑의 쌀 나누기는 지금까지 삼천육백여 톤을 서초구 관내 독거노인 등 이웃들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. 사랑의 복지재단은 올해부터 구립 서초 노인요양센터를 오 년 동안 수탁 운영하게 됐습니다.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에 따라 어르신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치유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.
예수님의 그 긍휼하신 사랑이 사랑의교회 성도들과 함께 사랑 투게더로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.
더불어 고령 친화도시라는 지역사회의 비전에 교회 공동체가 뜻을 같이하며 협력하는 대사회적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.